이천이십삼 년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품에 안겨라, 하나님 품에 안겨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정호승 시인의 시가 있습니다. 수선화에게 라는 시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울지 마라, 외로우니깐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 숲에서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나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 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네가 물가에 앉아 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이 시를 바탕으로 지은 노래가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시의 배경은 그리스 신화입니다. 나르시스가 물속에 비친 자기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 아름다움에 홀려서 그곳을 떠나지 못하고 결국 물에 빠져 죽어서 수선화로 피어났다는 이야기에서 모티브를 얻었습니다. 응답 없는 사랑의 쓸쓸함, 또 외로움, 그것이 인간 존재의 숙명으로까지 확대하고 있는 가슴 아픈 시 작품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가지는 이 외로움은 숙명일까요? 하나님조차도 이 외로움을 이겨내지 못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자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죄책감의 상처와 고통은 누가 위로해 줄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왜 위로해 주십니까? 오늘 말씀 통해서 복역의 때가 끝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복역, 노역, 이것은 뭡니까? 또 죄를 지어서 또 교정시설에 수용되었다가 이제는 그 기간이 끝나는 그 시간, 보통 복역이라고 하잖아요.
또 직업군인이 아니고 또 군인으로 갔다가 이제 제대를 해야 되는 그 시간이 끝나는 그 시간 있잖아요. 이 노역은 오늘 말씀에서 바벨론 포로 기간을 뜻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백성 아닌 사람들을 회초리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포로가 된 이 사건을 하나님의 백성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참 난감하잖아요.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지만 노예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자리, 나는 신앙의 그 과정에서 어느 자리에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아직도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구원을 받고 홍해를 건넜지만 순종하지 못해서 결핍의 땅에서 아직도 불평과 원망 섞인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진정한 의미에서 가나안을 맛보고 있습니까? 가나안을 경험했고 또 그 전에 구원도 경험했지만 또 다시 하나님 앞에 패역하고 죄악 때문에 바벨론에 끌려간 포로 신세가 되어 있습니까? 오늘 이사야는 예언자로서 죄악에 대한 형벌의 시간이 지났고 또 충분히 벌을 받았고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는 끝났다라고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 죄책감의 상처와 고통에 여러분들이 혹시 묶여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 맡기면 자유와 해방을 경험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 놀라운 변화의 능력이 복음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받은 상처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치와 고통을 십자가에서 겪으셨습니다. 이 십자가 고통이 나의 고통을 해결하는 열쇠인 줄로 믿습니다. 찢겨지고 망가진 내 마음을 싸매 주시는 그 주님께 우리가 안겨야 합니다. 품에 안겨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안겨 있으면 그 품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품을 저항하고 그 품에 안기는 것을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요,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주님의 사랑을 받는 소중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이 복음의 능력, 이것이 엉망이 된 현실을 소망으로 이끌어가는 원동력이라고 믿습니다. 내 인생 전체를 믿음으로 묶어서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우리를 책임지시지 않겠습니까?
믿음으로 자책감이라는, 이 죄책감이라는 이 양심의 고통, 자기를 학대할 수밖에 없는 이 고통을 이겨내시고 극복하시고 치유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허무한 사람이 많잖아요. 허무한 사람에게도 주님의 위로하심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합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다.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다. 주님께서 입김을 한번 훅 불면 풀은 말라지고 꽃은 시들어버린다. 그렇습니다. 인생은요, 풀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마르고 시드는 풀과 꽃은 당시의 최고의 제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벨론 제국. 유다를 멸망시킬 만큼 세계사를 주름잡고 호령하던 거대한 제국이 이제는 끝이 난다. 그런데 말이죠. 바벨론 제국에 비하면 유다는 볼품없고 무기력한 나라였잖아요. 이 제국이 망하리라는 외침을 그 당시에 누가 귀에 담았을까요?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진리였구나. 역사 속에서 실행되었구나. 하나님의 말씀 밖에는 영원한 것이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허무감은요, 영원을 찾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열등감의 계곡은 메꿔져야 된다. 교만의 산은 깎아내야 한다. 거친 길은 평탄케 만들어야 된다. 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험지를 평지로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또 어떤 무엇에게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굉장히 비현실적인 것처럼 우리가 들릴지라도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야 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너무나 현실적인 인간의 아우성에 치우쳐서 그것에만 귀를 기울이고 반응한다면 우리는 허무감과 상실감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혹시 허무감과 상실감에 묶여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영원하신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인간의 지혜가 아무리 출중해도 하나님의 어리석음보다 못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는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연말이 되었습니다. 끝입니까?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우리가 죽으면 끝입니까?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내 시간처럼 느껴지지만요, 결국 주님을 위한 시간밖에는 없는 사람들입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그 마음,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명감, 그것이 우리 인간이 가질 수밖에 없는 허무감과 상실감을 이겨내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뜻이에요. 세 번째로 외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로운 사람들에게도 주님의 위로하심이 필요합니다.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누구나 고독과 고집이라는 친구가 찾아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마 고독과 고집이라는 친구가 찾아와서 주인 행세를 할지도 모릅니다. 사막에 오아시스가 필요하듯이, 가뭄에 단비가 내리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닌 사람들을 너무 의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욥에게 친구가 있었지만요, 진정한 위로자는 아니었잖아요. 위로한답시고 위로했지만 그것은 상처로 남았고요. 욥에게 아내가 있었지만 정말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아내는 아니었고요. 세계 삼 대 악처 중에 한 사람 아니었습니까? 세상에는 진정한 위로자가 없는 거예요. 이걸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에 사람을 너무 의지하다가 시험 듣는 일이 없고요. 진짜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우리 가운데 경험될 수 있는 것은 아닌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외로움과 고독감에 묶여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와 동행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다른 무엇인가를 우리가 의존하고 있습니다. 주님께 마음이 뺏기지 않으면 다른 무엇인가에 마음이 뺏기게 됩니다. 이 도파미네이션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왜 중독되는가? 그러니까 뭔가 몰입되고 뭔가 집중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람은.
안 그러면 이제 견딜 수가 없잖아요. 이 시간의 방만함 속에서 목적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인데 말이죠. 목적의식이 상실되니까 뭔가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어, 나에게 있어서 도파민이 분비되는 그 무언가를 찾다가 보면 이게 중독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 주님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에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 날이 덫과 같이 임하리라. 그러니까 흥청망청대고 먹고 마시는 일에 전무하고 또 쓸데없는 세상살이 걱정에 마음이 뺏기면 안 된다. 그것을 경계하고 조심해야 된다. 주님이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외롭고 불안합니다. 사람은 양심 때문에 자기를 못마땅히 여기고 심지어 자기를 학대하기도 합니다. 상실감과 허무감, 이 공허를 느끼면서 뭔가 의미 있게 살려고 하지만 의미 없음과 부딪혀서 쓰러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외로움 때문에 너무 가슴 아파서 통곡하고 싶은데 내 울음을 들어줄 사람, 내 가슴 아픔을 도, 다독여줄 수 있는 사람이 없이 고독감에 인생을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구든지 누군가에 의해서 안아주어야 합니다. 누군가 나를 안아줄 때 나의 존재 자체로 의미가 있다는 것을 나에게 각인시켜 줄 때에 그 사람은 살아갈 용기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가는 모든 인생은요, 누군가에게 안겨서 살아가야 돼요. 내가 옳고 그르고, 또는 내가 잘나고 못나고, 또는 내가 뭐 가졌고 못 가졌고, 또는 내가 뭐 배우고 못 배우고, 이걸 떠나서 나의 존재 자체로 의미가 있다라고 알려주는 그 사람, 나를 다독여 줄 수 있는 그 사람, 그 특별히 고통스럽고 특별히 아프고 힘들 때에 나를 안아줄 수 있는 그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자, 나를 다독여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나를 위로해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은, 한 사람이 더 그런 사람이 있다면 행복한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날마다 위로해 주시고 용기를 북돋아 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품 안에 안겨야 합니다. 오늘 말씀, 이 어머니와 같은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모습인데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고 품에 안으시며 이끄시는 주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주님을 신뢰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 그 모진 고통과 수치가 오히려 죄인인 우리에게 위로가 되듯이 또 다른 삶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죄책감 때문에, 자책감 때문에 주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허무감 때문에, 공허감 때문에 영혼을 사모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외로움 때문에, 고독 때문에 주님의 위로하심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용서 구하고 회복되시고 또 영혼을 사모하며 사명감이 회복되고 또 주님의 위로하심 가운데 살아갈 용기와 소망이 회복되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자책감, 허무감, 외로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또 주님이 우리를 안아주실 때에 주님 품에 따뜻한 사랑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과 능력과 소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외롭지만 나보다 더 외로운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음을 깨닫고 위로 받을 권리보다 위로해 줄 수 있는 책임이 점점 늘어날 수 있도록 성숙한 신앙의 모습으로 한 해 한 해 시간 시간 다듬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